오늘은 신발 던지기를 가장 멀리 던지는 분에게 1,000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선은 여기고요. 해보겠습니다.
오! 짜잔, 여기. 사장님, 여기 계세요. 자, 다음 타자. 출발하세요. 3, 2, 1, go. 슛! 오! 그 다음 타자. 시작하세요. 슛!
여기가 어딘데요?
딴. 와, 제 최단 기록 나왔습니다, 지금.
야, 너 씨야, 씨발로 와?
여기 가장 지금 최단 기록 나왔거든요.
라이브!
크록스의 힘! 갑시다.
크록스의 힘이 아닌 것 같은데?
오! 오! 어? 그러면은
그러면 주인공은 바로 이분이.
자, 소감이 어떠신가요?
전 너무 잘생겨서요.
아, 무슨 소리를 말씀하시는 건지 잠깐 모르겠는데요.
지금까지 비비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비코 구독해요. 비비코 구독해요. 비비코 구독해요. 구독해요. 비비코 구독해요. 비비코 구독해요. 이미 동의했잖아요. 소감 어떠세요?
내 폰은 동의한 적 없어.
네, 뭐라고요?
네 폰으로 찍는 건 동의한 적 없어.
아, 쏘리.